안녕하세요, 날자파리입니다. 오늘은 맥스빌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식품 유형은 기타 가공품. 제조사는 스포맥스, 소재지는 전북특별자치도 군산시 칠성안 1길 60-4 해썹인증 제조시설입니다. 1회 40g 섭취 시 단백질 24g, 탄수화물 14g, 지방 0g, 당류 12g. 탄수화물 함량의 대부분을 당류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단백질 함량은 60%, 탄수화물 함량은 35%. 단백질은 분리대두 단백, 탄수화물은 결정과당, 결정포도당, 그 외에 코코아 분말, 커피 분말, 합성 착향료, WPC, WPH, 비타민 미네랄 믹스 등이 사용됐습니다. 스포맥스 홈페이지에 있는 원재료 표기는 잘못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제품에 유청 분리단백 WPI는 없습니다. 그리고 표기 순서도 잘못됐습니다. 개인적으로 단백질 함량도 정확한 것인지 의문이 듭니다. 제품 라벨에 있는 원재료 표기가 정확한 것으로 보입니다. 분리대두 단백 59%, 결정과당 20%, 결정포도당 9.4%. 이렇게 세 개의 재료가 이 제품의 주재료입니다. 맥스빌더는 2007년도에 출시됐습니다. 15년이 넘었죠. 당시 기준으로 아주 흔한 형태의 보편적인 국산 게이너였습니다. 탄수화물의 재료를 감미료인 과당, 포도당으로 사용했습니다. 홈페이지와 제품 라벨에 있는 원재료 표기가 다릅니다. 홈페이지의 원재료 표기에서 WPI는 빼고 많이 사용한 순서대로 정확하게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1.5kg에 16만 5천원, 1kg당 11만원. 이 제품을 이 가격에 구입한 소비자는 없을 거라 믿습니다. 검색을 해보니 현재 PX에서 36,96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라벨 디자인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같은 제품입니다. 1kg당 24,640원. 이 제품을 MRP, 식사 대용품이라고 합니다. 군인들이 이런 제품을 밥 대신 먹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2% 미만으로 사용된 것으로 보이는 닭가슴살, 난단백질 사용, 게다가 고급 영양식품이라고 합니다. WPH, WPI, 닭가슴살, 난단백질을 사용했다고 광고하는데 이 제품의 주재료는 분리대두단백입니다. WPI는 사용하지 않았고 2% 미만의 WPC, WPH, 닭가슴살 분말, 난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제품 설명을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 제품은 오래전부터 PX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인과 군인 가족들이 구입하는 제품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군인들에게 맥스빌더를 먹이고 싶진 않다. 원재료 표기를 정확히 해야 된다. 업체는 영양 성분표가 정확한지 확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